샬롬. 이제 부활의 꽃을 피웠으니 부활의 향기를 날리며 담대히 나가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것입니다. 비록 사나운 소리가 들려도 너무 겁내지 마십시오. 햇빛이 뜨겁다고 그늘만 찾지도 마시고요. 어둠이 덮여와도 외로워하거나 쓸쓸하지 마십시오. 우리 부활의 주님이 우리를 온전케 강하게 담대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 부활의 꽃 향기 날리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날까지 더 전도하고 더 힘써 기도하고 내 사랑 코어맨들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하여 가장 먼저 예배, 예배, 예배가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배가 있기에 내가 존재하는 것이고 예배가 있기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맛과 멋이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개개인 한 분 한 분 렉시오 TV나 말씀 묵상 훈련을 통해서 잘 스스로가 양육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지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찬송은 545장이고요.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절로 14절 말씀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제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내가 일하면 나만 보이죠. 그러나 주가 일하면 주님만 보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움직이며 행동한다면 내 생각이 앞섭니다. 그리고 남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 내가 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착각 때문이죠. 그러나 잠시 내가 하는 일을 멈추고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면 나만 하는 일이 아니라 나보다 더 혹은 나보다 더 강하게 힘들게 애쓰고 수고하고 열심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위해 싸울 것이니, 너를 위해 싸울 것이니 너희는 그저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해 싸울 것이니 너는 그저 가만히 있어라. 예, 베아템 타리슌이라고 하는 원어의 뜻이에요. 이 베아템 타리슌이라고 하는 이 타하리슌이라고 하는 이 말은 새기다, 경작하다, 침묵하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결과는 이 단어가 주는 의미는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 모두가 다 한번 따라 해볼까요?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셨지 않습니까? 나의 건강도 우리 가정도 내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모든 뜻들과 계획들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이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굳게 서서 가만히만 있으면 예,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시고 나를 위해 싸우시고 나를 위해 승리케 하신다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14장까지 쭉 지금까지 살펴보면서 깨닫는 중요한 사실은 뭐예요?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 하셨다는 얘기죠. 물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일하도록 지시하시고 명령하신 것은 사실이지만 그 명령을 준행하고 그 명령을 준비하고 그 명령에 순종할 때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우셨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승리케 하셨다고 하는 것들이 오늘 이 출애굽을 성공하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앞으로도 계속 이 광야 여정 동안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배고프면 만나와 메추라기로, 목마르면 반석을 쳐서 물로 공급하신 이 일은, 이 광야의 삭막한 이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역사가 나타났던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이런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바닷가에서 장막을 치라. 뿐만 아니라 바로의 마음을 완악해 하셔서 군대를 모으고 추격전을 펼치게 한다는 내용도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무시무시한 바로의 군대를 보고 백성들은 모세에게 항의해요. 두려움과 공포에 젖어서 부르짖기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 출애굽하자마자 이런 원망이 불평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그러한 죽음의 위기에 닥쳤음을 그들은 직감하거든요. 하지만 모세는 이렇게 백성들을 권면합니다. 13장 13절 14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굳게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에게 베푸실 구원을 보라. 너희는 이 이집트 사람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니 너희는 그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래요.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나서지 마십시오. 내가 하려고 나섰다가 큰 코 다치고 또 확연이 되고 오히려 이를 얽히고 꼬이고 설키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나서기보다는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에 힘쓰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담임 목사가 간곡히 외치는 이 코로나19 시대에 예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내려놓고 나를 비우면 놀랍게도 부활의 주님은 그때부터 나를 채워주시고 나를 준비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면서 그렇게 깨어있는 그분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서 하나님 그 깨어있는 자, 하나님께 맡기는 자, 그리고 가만히 있는 그 모든 심성들을, 영성들을 굽어 살피셔서 놀랍게 대신 싸워주실 것이고 그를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복된 하루 꼭 그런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체험하는 성금요일 되시고요. 오늘 밤 금요항로 기도 시간에도 온 가족들이 함께 말씀 묵상에 깊이 몰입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샬롬.